안녕하세요 여러분. 병정계 마지막 계책까지 왔습니다. 30번째 계책이 되네요 벌써. 반객 위주라고 하는 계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반객 위주는 글자 그대로 주객이 바뀌다 라는 뜻이고요. 출전은 당나라 태종이 이정이라고 하는 유명한 장수와 나눈 대화를 기록한 당태종 이위공 문대라고 하는 책의 출전이고요. 삼국지 연의에도 나오는 그런 계책이기도 합니다. 주도권을 전환시키기 위해서는 적극적이고 공격적인 능동성과 주동성이 작용을 해야만이 반객 위주할 수 있다라는 요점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 역사적인 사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나라 때 복고회연이라는 자가 반란을 일으킵니다. 복고회연의 세력은 별거 없었는데요. 이 자가 당나라 변경의 가장 유력한 외부 세력인 토번하고 회흘이라고 하는 이 큰 세력과 동맹관계를 맺게 됩니다. 이거는 보통 일이 아닙니다. 그렇게 해서 토번과 회흘 그리고 복고회연이 3자가 군사 동맹을 맺어가지고 장안을 압박하는 아주 위기 상황으로 몰고 갑니다. 당대 최고의 명장이었던 곽자의가 이 사태를 책임지는, 즉 평정시킬 중책을 맡고 상황을 파악을 해보니까 이게 보통 심각한 게 아닙니다. 그러던 중 천만다행으로 복고회연이 돌연사하는 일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복고회연 세력은 사실 별거 아니었기 때문에 복고회연이 죽은 거는 뭐 대세에 큰 문제가 없습니다만은, 문제는 토번하고 회흘이 그대로 그냥 장안으로 밀고 들어왔을 때가 문제가 발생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곽자의가 토번하고 회흘의 진영에 대한 면밀한 검토를 해보니까 이 둘 사이도 별로 안 좋은 겁니다. 원래 이제 복고회연이 잘 구슬려 가지고 동시에 출정하게 만들었는데 복고회연이 죽고 없으니까 두 세력 관계를 조정할 수 있는 중재자가 없죠. 그래서 단기 필마로 자기가 알고 있는 회흘 진영으로 곽자의가 달려갑니다. 그리고는 회흘의 우두머리인 약갈라를 전격적으로 방문을 해가지고 오랜 관계, 친분 관계를 이용해가지고 토번을 성토합니다.
토번의 못마땅한 점, 토번의 문제점들 이런 것들을 마구 얘기를 하니까 회혈의 약갈라도 안 그래도 토번이 좀 믿음직스럽지 못했는데 잘 알고 있고 또 평소에 존경하던 곽자의가 와가지고 자기 심경을 건드려 주니까 또 자기 가려운 데를 긁어주니까 옳습니다 하고 맞장구를 치면서 토번을 함께 성토를 합니다. 그리고는 당나라하고 <laughs> 손을 잡고 토번을 치기로 합니다. 이 소식을 들은 토번이 군대를 철수시킵니다. 당나라 곽자에 있는 토번을 추격해가지고 토번을 격퇴시킴으로써 오랫동안 토번이 당나라를 넘보지 못하게 만들었죠. 반객 위주를 역사적으로 살펴보면 이 사례가 참 재미난 사례로 남아 있습니다. 원래 토번하고 회혈은 또 복고 회원하고 힘을 합쳐가지고 주가 돼가지고요, 당나라를 공격하러 왔는데 졸지에 회혈이 당하고 손을 잡음으로써 입장이 바뀌어버린 그런 사례가 바로 반객 위주였습니다. 경영 사례에서는 중국에서 있었던 사례 하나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중국 하북성에서요, 취업 행사를 했습니다. 근데 취업 박람회가 아니고 반취업 박람회를 하게 됩니다. 무슨 얘기냐 그러면요, 기업과 졸업생의 입장을 바꿔보는 겁니다. 기존의 서류 전형, 필기시험, 면접이라고 하는 틀에 박힌 소모적인 취업 방식을 바꿔가지고 기업이 인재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고 인재가 기업을 선택하는 참신한 행사를 열게 됩니다. 인재가 와가지고 저는 뭘 전공했고요 하는 그런 틀에 박힌 취업 행사가 아니라 기업의 대표가 나와가지고 우리 기업은 이러이러한 일을 하고 있고요, 이러이러한 인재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기업이 스스로 취업자를 초청하는 그런 방식으로 행사를 열었습니다. 서로의 입장을 바꿔보는 열린 마인드가 성결돼야만이 가능한 그런 행사였습니다. 입장을 바꾸면 서로를 이해할 수 있고요, 참신한 인재를 모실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창출됩니다. 반객 위주의 지혜는요, 오늘날 특히 주목받을 만한 가치가 충분한 그런 계책으로 여러분들한테 적극적으로 추천을 해드립니다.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회를 얻지 못해서 또 우리 사회가 가지고 있는 폐쇄적인 시스템 때문에 인재가 기회를 갖지 못한 채 사장당하는 그런 사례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 점에서 이 반객 위주의 사례, 그리고 중국 하북성에서 있었던 반취업 행사, 기업과 인재의 입장을 서로 바꿔서 서로를 이해해보는 그런 기회도 우리 기업들이 한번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이 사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주객의 전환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전환의 과정이 대단히 중요하다. 그리고 그 전환의 과정에서 형세가 어떻게 변화되고 있는가라는 형세와 그 변화에 유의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계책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형세가 불리하면 움직이지 말고 기다려야 되는 그런 계책이기도 하고요. 실력을 확충한 다음에 서서히 움직여도 늦지 않다라는 겁니다. 병정계의 한 계책이기 때문에요. 내 상황이 안 좋을 때 쓰는 계책이다 라는 점도, 상황이 안 좋을 때는 창조적인 발상이 필요합니다. 성공을 위해서는 적극적이고 진취적인 행동이 필요합니다. 생각과 마인드를 좀 더 열고 적극적으로 진취적으로 움직이라는 얘기입니다. 이 계책에서 관건은요, 적시에 자신의 태도를 조정하는 데 있습니다. 그래야만 기회가 왔을 때 수동을 능동으로 전환시켜서 과감하게 나서서 성공을 맞아들일 수 있는 그런 계책입니다. 고맙습니다.